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12월 9일 서울 일요경마 총 11개 경주가 준비된 하루고요. 오늘 올해 최고의 마필을 가리는 그랑프리 경주가 펼쳐지는 그런 하루입니다. 오늘 부산 서울경마 최고 마필이 오지만 인기 투표를 안 했기 때문에 다소 좀 싱거워진 전망이에요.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최고의 마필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승부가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또 경주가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신중한 배팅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1경주, 8경주, 11경주 총 3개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1경주 추천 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 복병을 축마로 놓고 어느 정도 배당 노리고 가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3번 센토사, 5번 천년해피, 6번 청담재패 이 마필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3번 센토사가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경기 펼치면서도 선전을 했습니다. 이 마필이 근소한 위에 있는 건 사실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5번 천년해피는 1300m 거리라면 이 마필 무조건 봐줘야 되는 마필이지만 1000m로 줄어든 거리가 완벽하게 좋지 못합니다. 스타트가 그렇게 좋지 못하고 또 모래맞음이 좀 덜 뛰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가기는 위험부담성이 있고요. 6번 청담재패는 지금 1300m에서 1000m 줄어든 거리가 좋지만 선행 가기에는 다소 좀 부담스러운 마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그래도 3번 센토사가 좀 나아 보입니다. 3번 센토사에 주력하고 당일 컨디션 보고 한두 마리 더 데려갈 생각인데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은 인기도에 좀 밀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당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요. 또 직전 초반 끌리면서 레이스를 엉망으로 망쳤는데 이번 경주 어느 정도 흐름이 좀 빠르기 때문에 편한 레이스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들어서 상태는 더 좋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요. 3번 센토사에 주력으로 갈 생각입니다. 센토사하고 들어와도 어느 정도 배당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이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 썬더블레이드 최고 인기를 끌겠고요. 3번 골드해머, 8번 대구대창 이런 마필들 인기를 끌겠는데 1번 썬더블레이드 직전 경주 1번 게이트에서 편한 전개, 또 모래 맞으면 약간 주춤은 하지만 그래도 라스트 나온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1번 게이트 스타트까지 빠르기 때문에 선행까지 가능한 1번 썬더블레이드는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충만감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차를 찾는 게임인데 3번 골드해머나 8번 대구내창, 2번 리틀보이 프레시가 있습니다.
골드해머 같은 경우 지금 3세 마필이에요. 조금씩 나아지고 하지만 직전 경주도 라스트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3번 골드해머 좀 약하게 보고 또 모래 맞으면 좀 약간 뒤쪽으로 빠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3번 골드해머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 8번 대군의 창이 계속해서 외곽으로 기대는 단점이 있었는데 주행검사할 때는 완벽하게 여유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스타트 능력까지 보강됐기 때문에 저는 8번 대군의 창, 1번 썬더블레이드 거의 뭐 단방 승부도 보고 있고요. 여기서 복병만 한 마리 소개한다라면 2번 리틀보이 프레시가 이 마필이 스타트 받으면서 좀 내측으로 약간 치우치는 단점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보강됐고요. 뭐 치우치기 때문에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지만 그것만 잡는다라면 또 1번 썬더블레이드가 빠르기 때문에 인게이트입니다. 밀고 간다라면 1번 썬더블레이드의 뒤에 편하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스트 한 걸음 쓸 수 있는 2번 리틀보이 프레시까지 이번 경주 3강 구도로 압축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3경주 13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암말들끼리의 대결이고요. 이번 경주는 사실 혼전도가 어느 정도 높습니다. 1번 라이징삭스, 2번 보드람, 3번 흥부자, 4번 퍼스트랭크, 또 7번 스타리스트 등 여러 마리 마필이 비슷비슷하게 팔릴 것 같은데요. 1번 라이징삭스가 직전 경주 9번 게이트에서 외곽 돌면서 선전했습니다. 직전 경주부터 마필 상태가 다소 가벼워지고 좋았고요. 1번 게이트에서 편하게 데려간다면 1번 라이징삭스 충분히 가능하고요. 2번 보드람 같은 경우 1000m는 모르지만 1300m는 좀 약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번 보드람은 이번 경주 약하게 보고 싶고요. 4번 퍼스트랭크는 지금 조교가 강도가 다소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 마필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부담성이 있고 직전 경주 마체 검사 받으면서 조교 강도를 상당히 좀 낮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 퍼스트랭크보다는 3번 흥부자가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경기 펼치면서도 선전했기 때문에 3번 흥부자, 1번 라이징삭스 이 두 마리만 번으로 엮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그렇게 크게 이번 경주 복부만 보이지 않습니다. 서울 4경주 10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4번 교룡운우 최고 인기를 끌겠는데 교룡운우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스타트 늦발했습니다. 그러면서 완벽하게 끝났는데 이번 경주 일반 레이스에 또 4번 게이트 선행만 간다라면 이 정도 레이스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그래서 4번 교룡운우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후착은 뭐 여러 마리 마필이 비슷비슷하게 팔릴 것 같은데요. 1번 스피드 여왕, 3번 대승어게인, 또 6번 판타스퀸, 8번 더 좋은 내일, 9번 새로운 캡틴까지도 인기를 끌겠는데 9번 새로운 캡틴은 직전 경주에서도 사실 조규 때는 그렇게 썩 잘 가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경주 마찬가지예요. 조규 때 가는 모습은 약간 좀 이상해 보이는데 그래도 경주 때는 좀 잘 뛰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경주 4번 교령운에 데려갈 마번은 인기마 인기마지만 복병마 한 마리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2번 마초힘에 이 마필 계속해서 지금 체중이 너무 빠졌습니다. 이번 경주 7주만에 나오지만 조교 강도 항상 낮아요. 또 스타트가 늦는데 스타트만 어느 정도 된다라면 또 이 마필 체중이 좀 다소 불었다라면 2번 마초힘에도 앞선 다 보내고 뒤에서 라스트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이 2번 마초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 마초힘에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 5경주 1200m 국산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상당히 혼전도 높습니다. 일단 어느 정도 인기 마필이 약간의 좀 약점은 다 있습니다. 8번 상하이 조단 선행 못 간다라면 겁이 많기 때문에 후미를 찾을 가능성이 있고요. 7번 우소라이천 직전 경주 스타트가 좀 늦었습니다. 중간에 끌리면서 약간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전개를 한다면 7번 우소라이천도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마필이고요. 3번 흥바람은 1200이지만 선행을 가더라도 조금 위험한 인기마고요. 1번 두손왕자는 인게이트가 좀 불리한 마필입니다. 이 마필 모래 맞으면 좀 덜 뛰기 때문에 인게이트에 선행을 못 간다라면 다소 위험한 인기마고요. 4번 승리는 나래가 직전 경주 21주 만에 나와서 선전을 했습니다. 이번 경주 그때도 2열 외곽에서 정말 무리한 경기 펼치면서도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텼습니다. 이번 경주 인게이트에요. 4번 게이트에 스타트 빠른 말 3번 흥바람이 있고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선행권 편하게 따라간다라면 4번 승리나래 이번 경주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이번 경주는 4번 승리나래를 축으로 분산 배팅해야 되는 레이스고요. 일단 인기 마필의 어떤 불안 요소 얘기했기 때문에 전 7번 우설아 이천 데려가야 되는 마번이고, 외곽 돌더라도 직전 경주 상하이 조도는 다른 마필하고 스마트 드림하고 비비면서 레이스를 망쳤기 때문에 상하이 조도는 받치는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주는 레이스고, 이번 경주 4번 승리나래가 근소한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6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0번 최강고수, 6번 세븐즈 럭키, 2번 톱브레인 등 이런 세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나머지 마필 중에는 그렇게 보이는 말이 없습니다. 10번 최강고수 공백을 갖고 나오면서 지금 꾸준하게 지금 능력이 나오고 있는 마필이고요. 직전 경주 2차 오면서 지금 승부는 안 했고 이번 경주 최외곽 게이트지만 레이스가 약하기 때문에 10번 최강고수는 이번 경주 축마로 인정하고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사실 2번 톱브레인 같은 경우가 직전 외곽에 상당히 기대는 단점이 있는데 주행검사 때는 완벽하게 고쳐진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월요일날 조교 끝나고 이번 주 조교할 때 마무리 조교할 때 약간 좀 받치는 모습입니다. 그것만 아니라면 2번 톱브레인의 10번 최강고수가 단방 승부인데 일단 톱브레인이 완벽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6번 세븐저키도 봐줘야 되는 마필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걸음 보폭이 좋기 때문에 저는 2번 톱브레인, 10번 최강고수 이 단방 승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7경주 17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7번 승리 플러스, 1번 시스푸마 위너, 또 5번 더블 A, 이런 마필들, 또 8번 팍스레인저까지 어느 정도 인기를 끌겠는데 사실 레이스가 굉장히 약합니다. 1번 시스푸마 위너 직전 경주 3번 게이트에서 편하게 전개하면서 선전했고요. 이번 경주 레이스가 정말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시스푸마 위너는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충막감이고요. 7번 승리 플러스도 직전 경주 중간 정도 전개하면서 무리하게 외곽 전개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선전했고요. 이번 경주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번 승리 플러스, 1번 시스푸마 위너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하고 5번 더블 A가 이번 경주 단독 선행입니다. 이 마필 1000m만 계속 뛰었는데 혈통적으로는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얘는 엄마 브리스블 키스를 닮아서 스타트가 그렇게 길게 거리가 나온 마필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m만 뛰다가 1700 뛰는 5번 더블 A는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저는 복병마 한 마리 소개한다면 4번 불의 명곡이 직전 1300m 거리든 이 마필한테 다소 짧은 거리입니다. 1700m 늘어난 거리 유리한 4번 불의 명곡이 이번 경주 복병마로 가져가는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서울 8경주 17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 복병마 한 마리 노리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 이번 경주는 8번 대명솔라 직전 경주 선행 가서 라스트까지 완벽하게 여유있게 버텼습니다. 이번 경주 선행 충분히 가능한데요. 일단 앞선행 그래도 어느 정도 빠른 말이 있기 때문에 편한 선행은 좀 힘들어 보입니다. 직전 경주도 포화 주로에서 무리하면서 선행 갔지만 타임이 이 타임 갖고는 이번 경주 선행 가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9번 스페셜 킹 같은 경우도 1700m에서 다소 약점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이번 경주 다소 혼조도 높은 레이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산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 5번 가지아 같은 경우도 계속 원페이스로 꾸준하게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1700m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 2번 바람이 미소 마찬가지예요. 이 마필 좀 둔하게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2착 승군을 했지만 그래도 1700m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좀 늦게 힘이 차는 마필인데 거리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만 여태까지 덜 뛰었습니다. 직전부터 조금씩 가능성 보이더니 이번 경주 조교할 때 완벽하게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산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요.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밀려있기 때문에 고배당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구경주 그랑프리배 대상 경주입니다. 지원 경주고요. 올해 최고 마필을 뽑는 경주인데요. 인기 투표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실 오고 싶어 했던 마필들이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뭐 전보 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부산에서 상당히 가능성 보였던 마필들도 못 올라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다소 싱거운 그런 면은 있습니다. 2번 트리플 라인, 16번 돌콩, 14번 청담도끼 이 세 마리 마필의 근소한 위에 있는 거는 사실이고요. 14번 청담도끼도 이번 경주 뭐 선행을 못 가더라도 편하게만 들어간다면 14번 청담도끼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청담도끼가 옛날에 많이 끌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차분해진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4번 청담도끼 충분히 가능하고요. 2번 트리플 라인도 직전 대상 경주 때 모습 완벽하게 살아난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2번 트리플 라인까지도 가능합니다. 공백 갖고 나왔지만 16번 돌콩이 뭐 제 차가 좀 탈락돼서 쉬었지만 그거는 운동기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이 1300m에 가장 적합한 말은 16번 돌콩이다. 이렇게 보고 보여준 레이스고요. 16번 돌콩을 축으로 두 방 막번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뭐 나머지 마필 중에 그렇게 될 만한 마필을 보이지 않습니다. 서울 10경주 1800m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 원더풀 챔피언, 4번 원더풀 잭팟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이 두 마리 마필이 일단 마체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57kg 부담 중량 충분히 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부담 중량이고요. 4번 원더풀 잭팟 직전 경주 인코스 최적 전개로 선전했고 1번 원더풀 챔피언 마찬가지입니다. 선행 가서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중량은 높지만 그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삼복승이 마번 들어가는 말은 7번 스위트록이 직전 경주 57km 달았는데 이번 경주 53km입니다. 4kg 감량 이점이 있고요. 이 마필이 지금 계속해서 후미권에서 각지를 변경하면서 어느 정도 선전했기 때문에 7번 스위트록의 입상 가능성 높게 보고 있습니다. 또 11번 지상비행은 직전 경주 1번 게이트의 최적 전개를 하면서도 입상에 실패했지만 이번 경주 마필 상태는 직전 경주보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번 지상비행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저는 8번 스피드 이직한 이번 경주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1열 외곽 선의권 전개한다면 8번 스피드 이직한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1번 원더풀 챔피언, 4번 원더풀 잭팟 두 마리 마필의 근소한 위에 7번 스위트록이나 8번 스피드 이직한, 11번 지상비행까지도 충분히 입상 가능성이 열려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 마지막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11경주 1400m 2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복병마를 제가 관리마 한 마리 있습니다. 축으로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이 포인트인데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배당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11번 초인마 또 12번 말리부 불패 두 마리 마필이 최고 인기를 끌겠고 지금 4연승을 달리고 있는 8번 장산 와일드가 그 다음에 따르겠는데요. 이번 경주 스타트 빠른 말이 상당히 많습니다. 2번 새벽이, 5번 스타캣, 또 6번 오케이퀸, 8번 장산 와일드까지 어느 정도 앞선 전개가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11번 초인마는 계속해서 지금 장거리를 뛰었는데 이 마필 적정거리는 1400 정도입니다. 혈통적으로 1600m 이상 거리가 이 말한테 맞지 않기 때문에 줄어든 1400m 거리 11번 초인마, 그래서 이번 경주 주력마권으로 가져가야 되는 마번이고요. 8번 장산와일드가 여태까지 보면은 1400m 좀 거리 긴 거리에 좀 약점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갑니다. 12번 말리불패는 직전 경주 레이스가 너무 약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저는 일단 11번 초인마의 주력으로 갈 생각입니다. 제가 노리고 간 말, 농땡이가 심해서 성적이 안 나는데 이번 조교하면서 굉장히 마필 상태가 후레쉬해졌습니다. 좀 관절염이 좀 있기 때문에 마필이 좀 둔탁해 보이는 면이 있었는데 이번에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마필 상태 확실히 살아났습니다. 이 정도 레이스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일단 초인마하고 주력으로 갈 생각입니다. 초인마하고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마지막 경주고요. 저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